아니, 근데 진짜 아나운서 나연우입니다. 토론이라고 해서 꼭 딱딱한 근거가 필요할까요? 여기선 아닙니다. 가슴 답답할 때 나오는 그 한마디. 아니 근데 진짜 오직 기세로 경쟁하는 토론쇼입니다. 오늘의 토론 주제는 바로 대학생활의 시작, 새내기입니다. 벌써부터 입이 근질거리는데요. 여기 앞에 카드가 보이실 텐데요. 티비에 나오는 주제에 따라서 전자의 의견이면 O, 후자의 의견이면 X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토론이 끝난 후 MVP 선정 시간도 있으니 세 분 모두 다 최선을 다해주세요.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함께해 주실 세 분 모셔보겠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전기공학과 이십오 학번 안준영입니다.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토론이 너무 일찍 끝날까 봐 그게 걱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산업심리학과 이십오 학번 신유정입니다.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웃는 법이라는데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웃을 예정입니다.
반도체 시스템공학부 이십사 학번 오현우입니다. 왜 제가 이십사 학번인지 토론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첫 번째 주제입니다. 새내기 때 학교 행사, 엠티, 개강총회 새터 등을 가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O, 안 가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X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엥?
아니, 오래 든다고?
아니 이건 국룰이라니까요. 아니 가야지. 특히 새터 같은 경우는 꼭 가야 돼요. 새터 가서 친구들하고 이제 아티스트 같이 보면서 얼굴도 트고 함성도 같이 지르면서 동료애도 느끼고, 그 다음에 술자리 가가지고 바니바니 출석부 이런 게임들 배운 다음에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그래야 됩니다. 그거 안 하면 나중 가서 혼자 다니게 될 텐데 그럼 아싸 되는 거예요.
진짜 말은 그럴싸한데 안 가면 아싸 된다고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시는데 그런데 안 간다고 학교생활 망하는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니긴 한데 난도가 좀 올라가는 거죠. 특히 제가 사실 엠티랑 새터를 안 가가지고, 네, 안 가서 한 두세, 두 달 동안 혼자 다녔어요.
네? 어떡해.
혼자서 혼밥하고 혼자 전공 수업 듣고, 예? 혼자 하교하고 얼마나 외롭습니까?
아니,
눈물 나와.
혼자서.
강의실에서 충분히 친해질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아 요즘
강의실 시작과 끝에 시간이 얼마나 많은데 그때 말 걸면서 친해질 수 있는데.
그건 맞아.
거기다가 제가 이제 복학을 했다 보니까 이게 아는 사람이 없고 혼자.
아. 음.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전공 수업 팀플 하니까 그때 가서 이제 아는 사람들이 생긴 거고, 사실 그 전까지는 이렇게 혼자 다녔죠.
그니까.
아니, 아니 근데 일 학년 때 보통 교양을 듣잖아요.
그래서 가야 합니다. 가셔야 돼요. 예.
어.
근데 보통 학생들이 수강 신청을 해서 강의실에 들어오면 서로 다 모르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앉아서 보통 강의 시작하기 전에 친해지는데 그때 친해지면 충분히 가능해요.
그치, 맞아요.
아니, 물론 저나 이제 준영이 같은 경우는 이니까 가능한데 가능하시겠어요? 아니 좀 얘기를 해보세요. 아니 오잖아. 아 팀, 아니 팀이잖아, 팀이잖아.
아.
어때 어때? 아니 말이 안 되잖아.
그 역시. <laughs> 아니 그리고 방금 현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조별이랑 팀플 과제에서 친해졌다면서요.
네. 그죠, 그죠.
그럼 새터 안 가고 거기서 친해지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아, 뭐 시간 걸려도 어쨌든 친해지는 거 아니에요?
전까지.
에이, 연우님 너무 이상적인 얘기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 행사 가면은 선배들이 심리학개론 교수님들이 수업 어떻게 진행하시고 어떤 과제 내시고 이런 거 다 알려주신단 말이에요. 심지어 막 시험도 어떻게 답을 서술하면 좋은지 이런 것도 선배들이 다 알려줘가지고 그런데 안 가면 진짜 망해요.
근데 저는 참고로 새터를 가서 그런 정보들을 들었는데 심리학 개론은 재수강이에요. <laughs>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움이 안 된다.
<laughs>
술만 마셨다. 그거잖아요.
술만 마시면은 뭐만 남는다? 숙취만 남는다.
다음날 고생한다.
어, 다음날 막 으.
아유, 그때만 고생.
네, 세 번째 주제는 새내기 때는 학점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O, 아니다, 경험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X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보세요. 네.
새내기 때는 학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왜요?
그 이게 일 학년 때 대부분 수험 생활에 지친 학우분들이 오셔서 고삐 부러져서 놀거든요.
네. 네.
근데 이때 학점 따놓는 게 더 비교적 쉽고, 고학년으로 갈수록 전공 과목 들어가다 보니까 더 어렵고 더 양도 많고, 공대 같은 경우에는 실험 보고서도 매주 써야 돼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라갈수록 더 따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일 학년 때 미리 잘 따놓으면 평균치가 방어가 된다.
더 어렵지도 않아요, 따는 거. 그냥 진짜 시험 삼 주 전에만 딱 공부하면 사실 교양은 뭐 그냥 A는 나오고 조금 잘하면 A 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에요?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인정. 진짜 너무 쉽게 말씀하신다.
그러다 보니 아니 괜찮을 겁니다. 아, 하실 수 있습니다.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네.
근데 왜, 왜 경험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뭐 무슨 어떤 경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단 너무 답답해요. 그냥 이렇게 일 학년 때부터 학점 챙긴다고 이런 학업에만 얽매 있으면은 어떤 경험을 쌓아요?
인정.
아니 그러면 나중에 회상할 때 막 아, 나 일 학년 새내기 때 막 일 학기 때 대수연 에이플 맞았다. 너무 보람찼다. 막 이러면서 추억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일 학년 때 할 수 있는 그 자유가 있어요, 자유.
그죠?
근데 그 자유를 놓치고 그냥 계속 도서관에서만 썩힌다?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치.
어차피 이런 일 학년 때 스무 살 때 경험을 쌓은 것도 내 포트폴리오나 자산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
제가 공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 학년 때 약간 스펙을 위한 어떤 활동이 되게 제한적이에요.
아, 맞아요. 아, 말씀하신 것처럼 거의 모든 그 대외 활동 같은 게 다 이 학년, 삼 학년부터 국비 지원이 돼가지고 일 학년 때 참여를 못 해요. 그래서 일 학년 때 좀 이렇게 해놔야지. 이 학년 때 그건 대외 활동을 할 수 있다.
아, 제가 솔직히 학점이 좋진 않은데 저요?
그럼 가장, 가장 좋았던 게 뭡니까? 이런 활동 좋았다. 하나 추천해 주시죠.
아, 저는 발도 넓어지고 결국 나중에 다 인맥이에요.
대학 생활은 독고다이예요.
임, 응. 에? 아니에요.
내 학점 남이 챙겨주지 않습니다. 진짜 대학 생활은 본인이 해야 한 만큼 성적이 나와요.
그건 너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아니, 경험을 쌓는다고 해서 팀플에 참여 안 하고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니까. 그니까 그 모든 사람이 그러는 건 아니잖아.
그니까요.
근데 왜 내 팀원들은 다 연락이 안 됐지?
이렇게 해서 모든 토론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MVP 선정 시간인데요. 자신을 제외하고 하나 둘 셋 하면은 제일 좋은 기세로 토론에 임하신 분께 지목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제 선정 소감과 새내기들을 위한 꿀팁 한마디 전해주세요.
어, 오늘 이렇게 KWBC에 와서 재밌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후배들을 위한 꿀팁을 학점 관리 열심히 하시고 교수님들과 가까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열심히 싸우면서 저와 다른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신선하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새내기 분들께 드리고 싶은 꿀팁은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신만의 공부 공간을 만들어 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토론 해보니까 정말 웃으면서 즐겁게 싸우면서 너무 좋았고요. 그다음에 꿀팁은 할 땐 하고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면 좋은 성적 받으면서 좋은 경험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소감과 꿀팁까지 들어보았습니다. 가슴 답답할 때 나오는 그 한마디.
아니, 근데
아니, 진짜
근데
진짜!
오직 기세로 경쟁하는 토론쇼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본인만의 기세로 당당하게 대학생활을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